이제 정적분의 기본 정의라고 했는데 내가 어떤 함수를 적분을 할 거거든. 그러니까 한 차원 높여볼 거야. 높여볼 건데 미분하기 전으로 돌아가 볼 거야. 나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 볼 거야. 자, 들어가 볼 건데 얘네가 이 아래 끝과 위에 끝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은 얘 부정적분을 구해서 상수 따윈 필요 없다. 그쵸? 그 다음에 B 넣고 A 넣고 빼기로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대괄호는 다 생략하고 B 넣고 A 넣고 해서 빼겠다라고 했는데 아까 저, 저, 지금 뭐죠? 그죠? 훈이가 말한 것처럼 A랑 B랑 똑같을 때가 있어요. 그럼 A랑 B랑 똑같다는 얘기는 이게 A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똑같은 값이니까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윗끝과 아래끝이 똑같으면은 영이에요. 그 이유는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고 여기가 X축이고 Y는 에프엑스라는 그림을 그릴 건데 이 정적분의 의미가 나중에 넓이가 나오지만은 원래는 A부터 B까지의 어떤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될 텐데 A부터 A까지면은 그냥 하나의 A부터 A까지면 착 말라붙어서 넓이 따위는 없겠죠? 그냥 실? 아주 얇은 넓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이 되는 거예요. 위아래가 똑같으면은 영입니다. 위아래가 똑같으면 정적분 값은 그냥 영이다 라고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바뀔 때가 있어요. A, B. 자, 이 번은 A가 더 크다고 가정했지만 상관은 없습니다만, 자, 밑에가 A고 위에가 B다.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근데 이 두 개를 바꿔보려고요. 위아래를 바꿔라. 위아래를 바꿔라. 그러면 B고 A가 될 텐데 이 두 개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서로 부호가 반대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거든요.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만 같다. 그 이유는 얘 부정적분 F에서 B 넣고 A 넣고잖아. 얘는 위에 거 먼저 넣고 아래 거 넣잖아. 근데 얘도 그렇죠. 마이너스 일단 붙여놓고 위에 거 넣고 빼기 아래 거 넣고잖아. 그러니까 위에 거 넣고 아래 거 넣고 했더니 어머나 정말 똑같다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비 똑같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만약에 내가 어떤 필요에 의해서 정적분의 위에와 아래를 바꿔야 될 때가 온다. 그럼 부호가 바뀌는 겁니다. 앞에 바꿔서 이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